안녕하십니까. AI종합지 AI넷 박영숙 TV입니다. AI넷은 제가 발행하는 신문이고요. 신문에 하루에 20개, 30개 기사 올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개를 그저 매일처럼 소개합니다. 오늘은 자, 집값이 어떻게 되냐. 부동산 지금 난리가 났죠. 저희는 한 6개월 전에 유엔 미래 포럼 밀레니엄 프로젝트에서 조사를 해서 한국의 집값이 2078년이 되면은 무료가 된다. 집이 공짜예요. 2078년이 되면. 이 이야기는 일론 머스크가, 그죠? 올 초에 한국은 인구가, 그죠? 출산율이 0.7 이하, 뭐 0.64까지 내려갔으니 0.7 이하이기 때문에 3세대만 지나면 완전히 줄어서, 그죠? 1,500명만 남는다. 그러면은 대부분 이제 다 지방은 사라지고 서울공화국만 남는다. 그리고 북한은 뭐 쳐들어올 필요도 없이 그냥 걸어서 뚜벅뚜벅 남한으로 걸어오면은 남한을 점령할 수가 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남한에는 지금 이미 어린아이들 기저귀보다 노인 기저귀가 더 많이 팔리고 있다. 사람들은 전부 걸음 걸을 때 이렇게 지팡이를 이렇게 걷고 지팡이를 이용하는, 그죠? 워커라 그래요. 이거 <laughs> 워커를 <laughs> 의지해서 걸어다니는 전부 노인만 있다. 웃으면서 낄낄대면서 웃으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한국은 사라지는 나라다. 한국이 그렇게 사라진다는데 누가 와서 한국에다가 투자를 하며 한국에다 뭐 물건을 팔려고 하겠는가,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게 올 초기 때문에 모든 언론 신문에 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희가 조사한 거는 2078년이 되면은 집값이 제로가 된다. 무료가 된다. 우리나라에 지금 일론 머스크가 하는 이야기도, 그죠? 생각을 해보면 1000명 또는 1500명만 남는 대한민국이 되기 때문에 2070년, 2060년경만 되어도 그냥 5천, 그죠? 또는 5,500명이 살던 집이 3분의 2가, 그죠? 남아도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집을 정부는 전부 한 사람에게, 국민에게 두 채씩 세 채씩 공짜로 나눠주면서 관리해라. 의무적으로 관리해라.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요즘에 지금 이재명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를 했고, 그죠? 매번 X를 통해 가지고, 트위터죠, 통해 가지고 연일 강경 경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5월 9일 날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를 종료하겠다. 이건 이미 이야기한 거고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집을 잡겠다 이렇게 했고, 망국적인 투기 반드시 잡는다. 그리고 다주택자가 이제 마지막 기회를 가졌다. 5월 9일 이전에 팔아라. 정부 이기려 하지 마라. 뭐 이런 이야기, 그죠? 주가 5천, 뭐 부동산 정상화가 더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 많이 했어요. 그리고 더 쉽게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계곡, 그죠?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보다 부동산 잡는 게 훨씬 더 쉽다. 이런 이야기까지 했죠. 저희가 보기로는, 그죠? 인구 절벽이 부동산의 미래를 완전히 흔들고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이 거의 저희로 봐서는 사라질 것이다. 부동산 우리 자격증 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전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은 자산이지만 조금 있으면 짐입니다. 그래서 정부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사라지고 나면, 그죠? 아니면 절반의 인구가 사라지고 나면, 일론 머스크의 말처럼 3분의 2가 사라지고 나면 이렇게 많이 지어놓은 집들은 누가 관리할 것인가? 그럼 뭐 이재명이 아니면 김재명이 따라다니면서 다 이렇게 관리를 합니까? 결국은 정부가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억지로 강제로 관리를 하라라고 합니다. 집을 그냥 공짜로 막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저희는 이제 이 2078년이라 그랬는데 그보다 더 훨씬 빨리 온다고 봐요. 지금 사망자 수가 신규 수요자 수를 압도하는 역전 현상에 이미 들어갔습니다. 이미 들어갔어요. 인구 감소가 시작되었고요. <clears throat> 2070년대는 베이비붐 세대 그리고 그 자녀 세대가 인구 구조에서 사라지거나 고령화가 되어서 없어집니다. 2070년도는 그죠? 굉장한 인구 감소가 와서 이 시기에는 주택을 상속받을 인구보다 상속될 주택의 수가 압도적으로 많아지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이제 집을 나눠주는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높은 보유세 당연하게 해야 되고요. 관리비, 보유세가 아니면 세를 다시 만들어요. 그죠? 관리비, 관리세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 돈을 많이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가 사람은 없고요. 그죠? 세금 낼 사람은 많이 없는데 집이 많으면은 관리세를 받아가지고 거기다가 수도물을 관리 넣어줘야 되죠. 전기도 공급해줘야 되죠. 가스도 공급해줘야 되죠. 이런 것들이 그냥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굉장히 많은 <clears throat> 그죠? 힘이 되는 거 정말 힘들어요. 집은 재산이 아니라 유지비만 많이 드는 부담으로 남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우리나라는 초저출산, 이 복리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제는 인구 감소가, 그죠? 굉장히 더 점점 더 빨리 옵니다. 거기에다가 아이들은 점점 더 아이를 덜 낳고요. 지방 소멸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전남, 경북 뭐 이렇게 해서 완전 귀농, 귀촌 뭐 이런 그 아무리 해도 무상 임대주택을 오파를 해도 사람들이 안 가요, 안 가요. 그죠? 10,000원짜리 집 이런 게 많이 나왔죠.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다. 수요 측면으로는, 그죠? 2040년대쯤 되면은 이제 매수세가 하나도 없어요. 아무도 집을 안 사요. 일단 매수세가 완전히 고갈되는 시기가 2040년입니다. 그리고 공급을, 그죠? 공급이 완전히 초과돼 가지고 시장 기능이 마비가 되고 2050년은 2070년이 되면은 이제 뭐 인구가 1500, 2000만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남아있는 이 집들을 각 가정에 모든 사람에게 두 채씩 공짜로 나눠주면서 관리를 하라 그래요. 관리를 하지 않으면 전부 다 그냥 금방 집이 상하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말 놀라운 시대가 온다라는 이런 이야기. 2070년, 2040년대부터 집은요, 더 이상 완전히 매수세가 고갈한다. 2040년. 그 다음에 2050년이 되면은 시장이 없어져요. 주택 시장이 없어지고 2070년 되면 집을 두 채씩 나눠줍니다. 요런 이야기를 정리를 했습니다. AI넷 박영숙TV 그리고 세계미래보고서 TV 두 개 채널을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해서 팡팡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AI넷 박영숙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